더스티노에 닥친 어두운 그림자.
오메!
조금만 가면 조금만.
손 잡아.
뭐야 이거? 전라남도 대서 레비 특보 발행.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 와.
거기 아니라고요.
형 아니야. 건투를 빌어주십시오.
끝은 창대하리라.
솔직히 나도 몰라 지금. 백패킹은 아니야. 나도 존나 후회하고 있어 지금. 나를 쳐라.
박쌤의 잘못된 큰 그림.
잘못 온 것 같아. 어느 브러쉬야?
저희 집에 갈 수 있어요?
과연 그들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지훈이 형! 진짜 이거 쉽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더스티노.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스티노의 승형.
성수입니다.
저희가 오늘 사실 지훈이 형이 목캠을 가자 해가지고 이렇게 부랴부랴 아침부터 지훈이 형 암장 앞으로 나왔습니다.
저희는 짐 싸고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훈이 형, 오늘 영하 몇 도까지예요?
몰라, 일기예보 한번 봐봐.
별로 안 춥던데 승아?
별로 안 춥다고?
아마? 왜 오늘 가방에다 챙겨요?
좀 걸어가야 돼. 바로 오토바이 세우고 그게 아니고 오토바이가 못 들어가. 좀만 걸어가면 돼, 좀만.
우리가 아까 오토바이를 관광 목장에 댔는데
예, 안녕하세요. 안 하냐 그거.
아래에서 했습니다.
아래.
<laughs> 근데 배낭 진짜 크다. 가방 커 보여?
네가 평생 맨 가방 중에 제일 클 것이다.
별로 안 무겁지?
아, 그지. 이게 지금 70kg 정도 나가니까.
지 IQ가 70이다 이 말이야.
형.
아? 뭐하지? 점심 먹으러 가나?
밥 먹어야지.
저희는 이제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점심 먹고 바로 출발.
그럼 점심 먹고 안 가게?
형 많이 피곤해 보인다 <laughs> 벌써.
지친다. <laughs> 몇 대 맞았다 지훈이 형한테.
밥을 다 먹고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도 이거 샀냐?
작년인가 재작년에.
아씨, 뭐 먼저 샀다고 지금.
아, 아니다 형.
<laughs> 자, 저희는 이제 장도 받고 먹을 것도 샀고 본격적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설레는 동계 목캠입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겨울 날씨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추운지도 모르겠고. 갑자기 임도를 타본다고? 갑자기 먼지랠리 캠핑편을 찍어본다고? 오오오, 멋있다.
여기가 물염적벽.
오늘 여기서 캠핑해요.
아니.
여기 아니에요? 에휴. 오메! 뭐야? 와, 졌다. 와.
형 거 오토바이 찧었어요. 와, 뭐야 이거. name tag 없네. 형 거 오토바이 안 찧었네요. 장났다.
지나가 그냥 지나.
많이 났어?
아니 이거 닦이는 건데.
좀 닦아가고.
예. 형 이거.
야, 지금 찍고 있냐?
예.
<laughs> 일부러 그랬냐?
아니요.
너 일부러 그랬지?
아니. 지훈이 형. 아, 근데 안 닿았더라고요.
어. 뭐가 안 닿아? 내가 세울 때 봤는데 다 왔어.
아, 그래요 형?
<laughs> 그래.
아, 형 근데 자국이 안 났더라고요.
아, 알았어.
예.
보험 들어놨지?
예?
보험 들어놨지?
아, 예. 어떻게 내 오토바이 누울 수가 있지? 왜 나는 오토바이가 넘어갔을까? 알 수가 없다.
딱 지지를 해놔야지. 딱 확인하고 내려야지. 근데 이게 청소가 이게 처음이 아니잖아.
우와! 야, 형! 맞아, 전에 슈퍼커브도 한 번 했어.
그러니까 이게 사랑이랑 친한 이유가 있어.
아, 형. 형, 이거 잠깐 내려놔도 돼요?
아니, 그냥 출발하려고.
아, 그래, 아, 그래요? <laughs> 다시 출발! 와, 진짜 없다. 날씨가 시원합니다, 여러분. 와, 와.
안 돼, 청소 내 옆에 세우지 마.
<laughs>
야, 승현이 옆에 세워.
오케이.
와.
와, 저 새 봐봐, 새.
우와.
이게 여기가 상수도 보호구역이란 말이야.
아,
내가 지금 이런 게 유지가 되는 거야.
와, 신기하다 진짜. 저 새가 그 와일드를 상징하는 새잖아.
뭔 소리 하냐.
다리가 훨씬 긴데, 쟤는.
아, 형 오늘 옷의 색감이 장난 아니네요, 형.
나?
너가 나보다 형이야? <laughs> 갓나구야?
아, 간다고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laughs>
이런 이야기 하잖아. 근데 청수가 나랑 11살 차이 나잖아. 거의 내 또래인 것 같아.
아니요. <laughs> 갓나구가 뭐지?
간다고는 뜻을 몰라도, 아, 이거 존나 부정적인.
<laughs> 아, 그죠? <laughs> 뭔가 단어가.
<laughs> 그 어감 자체가, 아, 이건 무조건 욕이다, 이거는.
<laughs> 아, 근데 뭔가 화순까지밖에 안 왔는데 전국 일주 느낌이다.
지훈이 형, 근데 언제쯤 도착해요?
거의 다 왔어, 지금.
가방 빨리 내리고 싶다.
저희는 이제 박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주차장도 좋네.
캠핑장인가봐. 아래 식당도 있고. 근데 오늘 날씨가 춥지가 않아가지고 벌써 약간 더워. 가방 때문에 그런가. 형 근데 선글라스 상당하시네요, 형.
용접 선글라스야.
<laughs> 생각 뭐 책가방 갖고 왔냐?
제 가방이라니. 지금 형 거보다 더 무거운 것 같아 지금.
아, 진짜로.
다들 준비되셨습니까? 오케이.
저희는 이따가 금방 박지에 도착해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등산도 다 써져 있는데요?
아, 이거 뭐 신경 쓰지 마. 조금만 가면 조금만.
아, 승현아 벌써 말을 좀 잃은 것 같다.
어.
<laughs> 우리 이제 한 3분 왔어.
아, 좀만 가면 되는데 여기서 오르막.
아, 이거 오르막이 심하네.
스틱 속에 스틱.
형, 좀만 가면 된다면서요.
좀만 가도.
우리도 이런 스틱 쓸 수 있다는 거 보여줘야 돼.
3밖에 등산 안 했는데 벌써 숨이 차기 시작합니다. 내 거는?
없어. 내 거 없지.
저 오늘 베스파 GTS 300을 넘어뜨리셨는데요.
예.
소감이 어떠신지?
아, 진짜 당황스럽더라고요.
왜 매번 그렇게 넘어뜨리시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나도 왜 나한테만 이런지 모르겠어.
다들 준비되셨습니까?
예.
오케이, 오케이, 출발!
하나는 승현이 줘.
<laughs> 아깝다. 아이.
와, 여기 상당히 상당히 오르막인데.
이제 좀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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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저 윙갑다.
여기 바로 보이네, 여기.
예.
다 왔어.
다 왔어요? 오메 오메. 아니, 저기 보인다 했는데 어디가 보인다는 거야? 형, 다 왔어요?
야, 좀만 더 가야 돼.
아, 지금 좀만 더 온 것 같은데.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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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약간 괜히 따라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거의 다 왔지 이제? 지훈이 형, 거의 다 왔어요?
어? 아, 다 왔어. 미안해.
<laughs> 그래, 지훈이 형이 징하다는 말을 쓴 거는 진짜 다 온 거예요. 저는 그러면 곧 박지에서 뵙겠습니다. 지금 지훈이 형이 말없이 앞만 보고 가고 있어요. 승현 괜찮니?
아니, 지훈이 형, 응? 거의 다 왔어요? 응. 아까 좀만 더 가면 된다 했는데 지금 좀 된 것 같은데요.
얼마 안 됐잖아.
금방 도착할 거예요.
텐트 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연락 어디다 할래? <laughs> 아, 힘들어서 앞을 못 찍겠어.
지훈이 형, 언제 도착해요? 지금 출발한 지 1시간 지난 것 같은데요?
아니, 뭐, 1시간이야.
형 진짜 죽을 것 같아요.
형 진짜 언제 도착해요?
너 진짜 거의 다 왔어. 좀만 넘어가면 돼, 이것만.
아까도 좀만 가면 된다 했잖아요, 형.
야, 말 시키지 마. 천식 올라갈게.
<laughs> 형 웃기지 마세요. <laughs> 와.
에? 도착했어요?
아, 쉽다.
와, 가방 내려놔야 돼, 가방. 와.
이거 이상해.
야, 그래도 체력이 대단하다.
에?
찍으면서 온 것이 역시 프로 유튜버구만.
아, 그럼요. <laughs>
형 금방 도착한다며요.
근데 계속 말하면 스틱 뺏는다.
<laughs> 잔인하다.
와, 진짜 산적이다.
너희 아버지가 말씀하신 빨치산이 여기 있구만.
<laughs> 솔직히 말해주세요. 네? 얼마 남았어요?
솔직히 나도 몰라 지금.
에?
모른다. 얼마나 왔는지 나도 모른다.
얼마나 더 가야 되는지를 모른다고요?
어. 표지판이 없잖아, 표지판이.
형 금방 도착한다면서요.
내가 금방 도착한다고 말 안 했으면 안 올 거잖아.
네, 여러분 저희 조금만 더 쉬고 금방 출발하겠습니다. 오, 굴. 뭐야?
물이 뭐 나와 있다.
오, 물 있다. 응, 물 진짜 신기하다.
저 굴 있으면 지금 다 왔다는 거야.
아, 그래요? 저기 약간 이정표 같은 건가?
진짜 다 왔어요?
응.
와, 미친! 뭐야 이거?
아, 이거 이상한데? 가파르네?
이것만 넘으면 다 오는 거죠 그러면?
그지, 여기 딱 그 위에 저기 보면 하늘 보잖아, 하늘.
예.
네.
거기만 탁 올라가면 이제
하늘이 여기서도 보이고 저기 끝에서도 보이고 하는데 어디 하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몰라. 그냥 와. <laughs>
자, 손 잡아.
지금 이쁜 그림 만들어내려고 지금. 야새끼.
언제 도착해요?
진짜 말 걸지 마.
<laughs> 금방 도착한다. 금방 도착한다 해놓고 말 걸지 말라는 지훈 형입니다.
가방 제일 가벼운 거 맨 놈이 입만 살라고.
우리가 아까 오토바이를 관광목장에 댔는데.
아니 근데 아래 봐봐. 이미 돌아갈 수 없어 이제.
아,
잘못했어. 너무 많이 왔어.
나는 내일 내려가는 길이 더 걱정이다.
근데 내일 내려가는 길이 이 길로 안 갈 거야.
아, 다행이다.
내려가는 길이 더 쉽다는 말은 아니고.
더 이상 뭔가 믿기지가 않는다. 지훈이 형, 근데 이거는 진짜 진지하게 여쭤보는 건데 진짜 거의 다 왔어요?
아니?
촬영 열심히 한다고 한 청수 형 촬영을 포기했고요. 여러분, 등산로가 이렇습니다. 와, 진짜 폐가 썩었나. 여러분 괜찮으십니까 여러분?
아이고 맛있다. 아, 돼지카페. 형, 진짜 얼마 남았어요?
응. 아 진짜 너 모른다게?
진짜 좀만 더 가면 된다 해놓고.
여러분, 모캠이 짱입니다. 백패킹은 아니야. 내 또 다니.
아,
지금 나도 존나 후회하고 있어 지금.
형 머리 젖은 거 처음 봐요. 형 만나고. <laughs>
지훈 형이는 안후로 지훈 형이 후회한다는 말 처음 들어봤어. <laughs> 어, 화났어.
귀가 빨개졌는데?
<laughs> 아, 한 걸음 한 걸음이.
아이, 부피만 크지 뭐 내 거보다 가볍잖아.
장난 아니야? 야, 바꿔서 해봐.
아니 아니요.
<laughs> 야, 진짜 바꿔서 해봐.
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좀만 가면 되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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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금방인데야.
<laughs>
아니. 나 이제 좀이란 단어 안 믿어.
바꿔서 빼자. 어디 학교 책가방 들고 와갖고 지금. <laughs>
형 먼저 한번 해봐. 체감 어떤가?
야, 씨, 어디 학교 책가방.
아, 솔직히 그건 아니다 진짜.
야, 넣어주라. 나 이거 메고 갈게. 어, 야.
<laughs> 허브 많이 들리네. 그 위에도 해야지.
청소 한번 끈을 풀어봤어야지.
아, 형.
이거 갖고 핑계는. 아이고. 아, 이거 벨트 조이기 전에 다시 바꾸자.
아, 이거 승현 어울린다. 승현 가방 들을만해?
어? 어?
어 그래. 어 그래. 아, 진짜 다음부터 나 지훈이 형이 가방에다 짐 싸면 안 따라올란다.
수인이 형, 언제 도착해요?
<laughs>
아, 참. 와, 엄마 계단 징한데? 여러분, 저는 괜찮습니다. 안 내려가고 싶은데 자동으로 내려가지네.
아니 나 진짜 숨 차서 웃기 싫은데.
Come on!
다 왔다?
와, 엄마, 뭐요?
아,
아니, 뭐 이런 일이 다 있어.
야, 이거 촬영을 잘 못할 것 같아.
도착해서 하자.
여러분, 저의 진정성이 느껴지십니까? 아, 제 호흡과 시청료를 맞바꾸는.
너무 갔다.
그래? 아, 여러분, 저 더 이상 못 찍겠어요. 안녕.
진짜 다 왔다, 진짜.
진짜 다 왔어요?
진짜로요?
만약에 여기에서 다 안 왔으면 나를 쳐라.
응. <laughs> 와, 철제 구조물이 보여.
마지막 계단이라 그런가 진짜 뒤지게 뒤지게 높네. 뭐 떨어진데 눈 오나? 눈 온다, 눈 와.
난간이 얼었어 지금.
아, 와, 이 계단 지나네.
이게 뭐야? 에? 와, 이게 뭐야?
진짜 높이도 올라왔다.
지훈이 형이 도착한다 했던 근방입니다.
거의 한 3시간 걸렸어, 3시간.
야, 지훈이 형 또 걸어가잖아. 나 진짜 3시간 만에 배가 이렇게 고픈 건 처음이다. 진짜 솔직히 저희 쪼꼬바 하나만 먹고 가겠습니다.
이거 봐봐. <laughs> 자기 진단 테스트. 자신의 체력에 맞는 산행 계획을 수립하였는가?
아니요.
<laughs> 몸 상태는 양호한가?
아니요.
아니요.
<laughs> 저희는 쪼꼬바 하나만 먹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초코바가 너무 맛있어서 다시 연락드렸습니다. <laughs> 원래 한 개씩 먹길래 했는데 지금 하나씩 더 먹고 있어요. <laughs> 근데 진짜 미세하게 눈 오고 있어. 이 다리만 건너면 저희의 캠핑지가 있습니다. Coming soon.
저희는 이제 쪼꼬바 2개 순삭하고.
아, 진짜 죽음 봤다.
진짜 초코바가 살렸다 진짜.
가자. 요 다리만 건너면 돼, 다리만.
네.
가자.
아, 가자!
가자!
아, 건너가기 싫다. 와. 와, 진짜 뒤져온다. 와. 와. 승현아, 카메라에 네 엉덩이밖에 안 잡혀.
내 엉덩이 비켜줄게. 진짜 충격적인 사실 알려줄게.
아, 네.
계단 봐.
아, 승현아, 나 손에 힘이 얼마 없어.
근데 끝까지 촬영해야 돼. 형이 제일 가벼운 거 들었잖아.
야, 새끼. 와. 왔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고생했다.
고생했습니다. 승현아, 포옹할래? 에이.
저희는 도착을 해서 텐트를 치고 있습니다.
됐다.
진짜요?
응.
깊게 넣으면 오늘 같은 날씨는 뺄 때 진짜 고생하거든?
오늘 도와드려.
여러분, 저기가 10m 앞인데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
아, 나 진짜 춥다.
이거 지금 맞죠?
아, 이거 바람 소리가 들어갈라나? 오늘 근데 초속 20m 정도 든다 그랬어.
바람 장난 아니요.
내일이 문제인데. 출발할 때까지 해도 대설 특보는 뉴스에 없을 거야.
<laughs> 그죠? 이러면 안 된대.
여름에는 더스티노 촬영만 하면 비가 오더만. 그치, 더스티노.
나오자마자 눈이 왔네.
승아 편하냐? 근데 재밌게 재밌다.
네. 저는 이제 텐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스티노의 청수입니다.
시작했다, 시작.
무사히 등반을 마치고 <laughs> 등산, 저희는 무사히 등산을 마치고 지훈이 형이 아유
등반 아니야, 등산이야.
그러니까 좀만 가면 된다 했는데. 진짜.
거짓말이지. 난 절대 안 믿을 거예요 이제.
아니
아, 근데 나도 죽을 뻔 봤어.
<laughs> 아 이게, 예, 아니 승현이가 제가 들고 있는 가방을 허버 하찮게 보더라고요.
그래도 배낭 바꾼 게 활색이 좀 돌아오더만. <laughs>
솔직히 형 너무 힘들어하더라.
야, 너 근데 그 나중에 너 진짜 얼굴 노래졌어.
티 안 낼래.
<laughs> 선글라스 쓰고 있는데도 얼굴 노래졌다고. <laughs> 내가 선글라스 쓰고 봤는데도.
눈에 보여.
승영아, 질떠.
예, 잘 먹겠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하나만 샀어?
야, 그냥 따로 사 먹으면 내려가서.
지훈이 형이 저희 보고 이 테이블을 저희가 조립을 못 할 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게 짬에서 나온 짬바가 있는데, 아 이건 자, 이렇게 쉽게 선생님 가능하냐?
그거는 조립하지. 승현이 조립하는 거야.
가능해? 한번 봐봐. 와, 나 미치겠다.
아, 아직도 못하고 있잖아.
네.
나 뭐하기 했잖아.
아니 형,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용접이 뜯어졌어요.
응?
나 진짜 왜 이러냐. 아, 나 진짜 뭐 손만 대면 이게,
그러면 이거를 오늘 못 쓰나?
와, 나 진짜 나 순간, 아, 나 진짜.
괜히 시켰다 내가 할까? 어떡하냐, 이제 오늘 밥도 못 먹게 생겼네.
아, 찍고 있네?
어, 찍고 있어. <laughs>
진짜 밥 먹다 무너져보면 진짜 사고다.
네, 피해야지 자리를 신속히.
그지, 그지, 그지.
아, 여러분, 여러분 저희는 이제 다과를 좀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줄기 정신이 어딨냐?
네,
용접이 끊어졌는데.
맞습니다.
니는 지금 제정신 괜찮아냐?
이게 좀 나아요.
그 몸뚱이 갖고 살아간다고 고생 많다 진짜.
네?
야, 누가 이렇게 탔냐? 진짜 여기는 감도 없다.
예.
왜요?
단 걸 하나 탔으면 짠 걸 하나 타야지. 단 거 두 개를 타면 어떡하냐.
감도 없다. 승영아,
이따 먹을 때는 짠짠 먹어야 되잖아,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와! 전라남도 대서 레비특보 발행.
진짜요?
어.
진짜 조심히 가야겠다.
없어, 또 내일 갈 데가 문제인데?
형 어디 가세요? <laughs> 근데 가방 메고 오토바이 타는 거 진짜 어색하더라.
헐.
네.
눈 쌓였어.
과자 먹고 온 사이에 눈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들어갈까요? 이제 들어가시게요.
진짜 잘못된 거 같아.
여러분, 저희는 이제 바깥 구경을 했으니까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진짜 춥다.
지금 우리가 구름에 갇혀 있는 거라니까?
아, 대박이다 진짜. 아니, 내일 집에 어떻게 가요?
어떻게든 가야지.
와 진짜 춥다. 와, 난 진짜 들어가야겠다. 아, 맞다. 저희는 얼어 죽기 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우리 살아서 갈 수 있겠죠? 여러분, 저희의 건투를 빌어주십시오. 살아서 가겠습니다.
30분 만에 걸쳐 완성된 요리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아, 이 맛이다.
미쳤다. 아, 허리 아파.
징하다 이 새끼.
승형이가 뭐 몸이 건강하다, 몸이 개운하다 이런 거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거야.
나 지금 개운한데?
와, 장난 아니야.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피곤하다.
저희는 밥을 먹고 지금 이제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승형이는 벌써 잠들었네요.
진짜로?
응.
바람 불어서 뭐 잠을 못 잔다고 하더만.
제가 봤을 때 승형이도 진짜 뭐 안 잔 척 하기는 또 승형아 잘 거야? 잘 거야? 일어나. 일어나. 우리 눈 진짜 휘몰아치고 있어.
안돼 이 자식아. 자면 안돼. 자면 안돼. 잠들면 죽어. 저희 언제 도착해요? 언제 도착해요? 조금만 참아.
야, 여기 많이 왔다.
오, 개 많다. 여러분, 여기는 네팔 안나푸르나 베이스캠프입니다.
날씨가 말도 안 됩니다. 아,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춥다는데. 근데 진짜 텐트가 잘 쳐놔가지고 바람을 거의 안 타.
아니, 다음 지훈 형이 가방에 짐 싸서 짐 가자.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저희는 방금 네팔 안나푸르나 베이스캠프에 들어왔고요. 아침에 지훈 형이 모캠 가자 해가지고 왔다가 반갑게래 지금 백패킹을 <laughs> 왔는데
진짜 금방 도착한다 해가지고.
나 진짜 아까 지훈 형이 마지막에 야 진짜 바로 앞이야, 더 넘어왔으면 나를 쳐라 이러길래 <laughs> 진짜 아, 형 쳐도 되나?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밥으로 되나? <laughs>
아, 큰일 날 뻔했네.
하필 이런 날 와, 백패킹을 와도 이런 날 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거 100% 지훈이 형 노린 거야.
내가 봤을 때 잘하면 내일 우리 아침에 시동 오토바이 안 걸릴 수도 있어.
아, 근데 진짜 재밌지.
네, 진짜 재밌어.
아, 근데 진짜 재밌긴 하다. 아, 진짜 재밌어.
그리고 약간 바깥에 비하면 여기가 너무 행복하다.
어? 잠깐만.
왜?
지금 여기 안쪽 돌기 시작하는데?
얼지 당연히.
어.
텐트 내부가 지금 영도 영하라고.
근데 이렇게 따뜻해요?
밖에가 너무 추워서 이게 약간 <laughs> 밖에가 너무 추워서 여기가 따뜻하게 느껴지는 거지.
얼마 안 돼. 이거 우리 집 냉장실보다 4도밖에 안 나자.
우리가 냉동실에 살진 않잖아요.
지금 식사도 하고 이제 슬슬 다 몸도 따시고 해서 졸린 상태입니다. 아무튼 저희는 이쯤에서 휴식을 취하고 내일 아침에 살아서 <laughs> 네.
살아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또 연락을 하냐 자꾸. <laughs> 내일 아침에 살아서 만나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스티노의 승형입니다. 신발이 풍랑입니다. 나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진짜 다 얼었습니다. 포터 한 대 불러가고.
야, 이래갖고 집에 가겠냐?
길이 안 보입니다.
오, 진짜 미끄럽다.
우와, 와, 우와, 와. 여러분 저희는 무사합니다.